나의 눈과 닮아있는 밝은 갈색 너의 눈동자, 널 볼 때마다 나는.
효진 유박골드 성목 기준 한 포 20kg, 유목 기준 10kg 이렇게 주라고 나와 있는데 한 포로 10나무씩 줄 겁니다. 그러니까 한 나무에 2kg씩만. 유박 피처 잔으로 한 가득 조금 모자라게 두 번 주면 2kg가 됩니다. 이 정도가 1kg가 돼요. 한 나무에 이렇게 두 번씩 주면 됩니다. 그냥 이렇게 대충 이렇게 두 번씩 주겠습니다.